일단 삶의 의미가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. 어떤 사람은 건강할 때 삶의 의미를 느낄 수 있고, 어떤 사람은 자기가 뭐 능력이 있을 때, 뭐 돈이 있을 때, 예쁘다고 칭찬을 받았을 때 삶의 의미를 느끼잖아. 그렇게 생각한다면 삶의 의미는 정해진 게 아니고 선택의 문제인 거야. 그럼 여기서 질문 던져야 될 건 뭐냐면, 나는 여태까지 무엇을 삶의 의미로 선택하고 왔는지에 대한 질문을 던져야 되는 거야. 그런데 예를 들어서 내가 A를 삶의 의미로 선택하고 살았는데 요즘 내 일이 안 돼가지고 A가 좀 부족해졌어. 그런 경우에 삶의 의미를 잃었다고 사람들은 느끼는 거거든. 그러면 여기서 선택을 하면 돼. A가 왜 나에게 삶의 의미인지를 질문을 던져보고, 그게 상황이 달라지고 욕구가 달라져서 더 이상 삶의 의미가 될 수 없다면 삶의 의미를 B나 C로 바꾸면 돼. 그래서 결국은 정해진 삶의 의미는 없어. 삶의 의미는 자기가 정하기 나름이지.